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좋은 마음의 밭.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풀어주셨습니다. 씨를 뿌리는 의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유에 나오는 네 가지의 땅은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처음 나오는 것은 길가입니다. 길가에 뿌려진 씨앗은 새들이 날아와 바로 먹어버렸습니다. 그 말씀을 듣기는 들어도 은혜를 받기도 전에 사탄이 즉시 그 말씀을 빼앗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같은 말씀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그 말씀으로 은혜 받고 변화를 경험하지만 어떤 사람은 아무런 감흥이 없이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영적 전쟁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귀를 기울이고 경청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빼앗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말씀이 온전히 우리의 마음에 심겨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돌밭에 뿌려진 것입니다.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우리가 당장 말씀의 은혜를 받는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분명 모든 사람에게 인생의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 고난이 찾아올 때 말씀의 뿌리를 충분히 내리지 못한 사람은 믿음이 흔들리게 됩니다. 말씀을 살아내고 순종하고 고민하여 믿음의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말씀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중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가시떨기입니다. 돌밭보다는 뿌리를 내리고 어느 정도 말씀이 자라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라고 하십니다. 곧 아직은 더 깊이 믿음의 뿌리를 내려야 하는데 일찍 내가 열매를 보려는 유혹과 그러지 못하는 현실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좋은 땅입니다. 깊이 뿌리를 내리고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열매는 내가 맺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뿌리 내리면 예수님께서 맺게 하십니다. 그래서 좋은 땅은 계속해서 뿌리를 내리는 지속성을 의미합니다. 말씀에 대한 지속적인 묵상과 지속적인 순종이 견고한 믿음을 만들어내고 많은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좋은 마음의 밭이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께 지속적으로 뿌리를 내리고 때가 되었을 때에 많은 열매를 맺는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길가와 같고 돌밭 같고 가시밭 같은 우리의 마음이지만 끊임없이 말씀을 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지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말씀의 뿌리를 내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